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된 날에 하나님께 찬송과 경배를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유월절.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지극히 높은, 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예수 피를 힘입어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하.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3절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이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님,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세세 무궁토록 받으시기에 지극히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높으심과 주의 광대하심과 전능하심과 또 십자가에서 우리를 참으로 모든 죄값을 속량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찬미하고 찬송하고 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 되게 하심을 기억하고 또 이 한 주간 아버지 이 한 달간 저희들이 잘못 살은 것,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집으로 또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였던 것들 있다면 씻어주시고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 우리가 머무는 자들 되게 하시고 또 주의 임재 가운데 주의 영광 가운데 거주하는 법을 더 배우는 아버지 진리의 말씀 가운데 또 예배 가운데 저희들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이 마지막 이 참으로 8월 한 달 마지막 주 예배를 주님 받으시고 또 다가오는 이 9월에는 더 참으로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주를 높이 찬양하며 우리의 대적의 문을 다 주님 취하고 아버지 우리 삶에 또 우리가 주님을 스스로 제한하여서 우리가 참으로 두려움 가운데 있고 또 올무 가운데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피로 씻음받고 생수의 성령의 생수로 주여 치유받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무엇을 심든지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둔다 하였사오니 육을 심으면 육의 열매를 맺고 성령을 심으면 성령의 열매를 거둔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한 달간 또 이 한 해 그 성령을 심었는지 성령의 인도를 받았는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잠시 돌아보며 또 우리의 말씀의 비춤을 받아서 새 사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 참으로 이 길갈 제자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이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또 앞으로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주님 더욱더 우리가 예배에 힘쓰며 모이기를 힘쓰며 기도하기를 힘쓰며 주여 참으로 응답받기를 힘쓰는 주님 역사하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린 자에게 한량없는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사올 때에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성자의 귀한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이름을 나무와 주님께 바치리까.
11조 감사헌금 또 건축헌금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십시오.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 위하여 대속하셔서 살과 피를 다 찢으신, 다 이루셔서 우리 위하여 참으로 주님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참으로 신자로 또 하나님의 직분자로 세우신 놀란 은혜를 감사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해서 11조를 드리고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또 건축헌금을 드리는 귀한 손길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이 드리며 자원하는 심령으로 드릴 때에 주여 참으로 우리가 이 땅에 소출이 없는 것 같고 또 우리의 참으로 소가 없는 것 같고 참으로 밭에 열매가 없는 것 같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고 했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우리 삶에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을 기뻐하는 저희들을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삶에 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는 애타는 심령들 주여 오늘 또 시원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소망을 주님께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믿는 저희들 다 되도록 인도하실 줄 믿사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